Good morning. 어제 저녁에 귀국했습니다. 아, 새벽 네 시쯤 되니까 눈이 벌떡 뜨더라고요. 그래서 짐 정리하고 어, 지금은 여덟 시 가까이 됐습니다. 아, 제가 악착같이 아, 이렇게 아침부터 운동을 하는 이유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아, 제 몸이 컨트롤이 안 됩니다. <laughs> 보통의 경우는 이번에 제가 이제 십일 일 동안 갔다 왔는데, 보통은 이제 장기 출장을 이렇게 갔다 오면은 그냥 며칠 쉬자 뭐 그렇게 생각하죠. 뭐, 뭐 또 며칠 쉰다고 또 누가 뭐라 그래요? 그럴 사람 없는데, 음, 하, 약간 긴장하고 생활의 리듬이 깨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 약간 노력을 합니다. 아침에 조금 무리하다 싶다 할 정도로 어, 일단 이렇게 산에 나와서 걸으면은요, 한 번도 아, 괜히 나왔네 라고 후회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아, 적어도 지난 십 년 동안 가끔 이런 적은 있었죠. 어, 나 하는데 배가 아파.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laughs> 아, 그래서 중간에 돌아간 경우는 한두 번 있어요. 예, 어? 그리고 어, 정말 한 발자국도 못 뛰겠다. 어, 그런 날도 있었습니다. 막상 왔는데 그러면 중간에 그래도 가다가 돌아간 적도 뭐 한 두세 차례 있었습니다. 음. 안 하는 것보단 그래도 낫지. 근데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는 아무리 힘들고 귀찮고 그래도 일단 막상 나와서 시작을 하면 아, 그래도 나오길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맨발로 이렇게 걷는 게 어찌나 그립던지요. 예? 어, 밴쿠버에 가도 그립고 샌디에고에 가도 그립고 참 그립습니다. 맨발 걷는 게. 아, 그나저나 말이에요. 요즘 아, 이런 얘기 자꾸 하고 싶진 않은데 세상이 좀 무섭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어, 우리가 뭐 이렇게 학교에서 배우는 것들, 그런 것들하고 실제 이렇게 세상 살아가는 거하고 점점 막 괴리가 느껴진다고 그럴까? 어, 막 아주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요즘 뭐 붐이 하나 있는 게 있죠. 금투자, 금투자. 아, 요즘 뭐 한때는 왜 옛날 보면 뭐 비트코인 투자 그래가지고 막 열풍처럼 또 또 주식 투자 그래가지고 뭐, 뭐, 뭐 개도 주식 투자, 소도 주식 투자, 개나 소나 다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어디로 갈 거나 요즘은 뭐 금투자, 금투자, 그다음에 뭐 갭투자, 뭐 강남 집 투자, 뭐 하여간 여기저기서 투자, 투자, 투자 그런 소리가 들립니다. 하, 오늘은 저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늘 얘기하지만 그냥 제 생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절대 내가 옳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음. 어, 들어가잖아. 하, 투자를 하는 게 어, 당연히 잘못된 게 아니죠. 투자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어. 어디에다 투자를 하는 게 옳으냐? 아, 이제 그게 이제 같이 고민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 저는요, 아, 우리가 공부에 투자하는 것도 투자죠. 그죠? <laughs> 그것도 분명히 투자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뭐 금 투자, 주식 투자 이런 것들은, 아, 투자라는 의미가 이럴 때는 돈을 벌자라는 거예요. 돈을 벌자, 돈을 벌자. 근데 이제 자기가 하는 일을, 자기 본업, 음, 본업을 똑바로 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 뭐 똑바로 한다기보다 본업이 메인으로 있고, 그리고 이제 흔히 여유 자금이나 여유 시간을 가지고, 어, 돈을 벌기 위해서 이것저것 투자한다. 저는 그거 백 번 환영합니다. 예, 그건 뭐 옳은 거죠. 그런데 본업이 투자가 된다? 아, 그런 사람이 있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그 요즘 금 투자를 한다 그러면 금은방 주인, 내지는 뭐 그쪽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은 당연히 어, 그게 그들의 본업이니까 어, 당연히 투자에 열중해야죠. 근데 보통 사람들의 경우는 어, 모든 게 다 마찬가지입니다. 주식 투자, 뭐 금에 대한 투자, 비트코인 투자, 뭐 집 사고 집 뭐 이런 거 갭 투자 등등, 이 모든 거 돈을 벌기 위한 투자. 아, 그게 본업이 아닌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그게 위험한 거다. 제가 여기서 위험하다라는 얘기는 돈을 손실을 본다라는 그런 개념에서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뭐 돈 벌 수도 있죠. 예? 근데 어떤 의미에서는 돈을 버는 게 또 위험해. 어, 무슨 개똥 같은 소리냐고? <laughs> 아, 나 진짜 나 그래서 로또 안 사잖아. 로또 일 등 될까봐. 아, 진짜 진짜 진짜. 왜냐면 어, 저도 한때 주식 왕창 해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사실 굿모닝 팝스를 그만두게 된 간접적인 이유 가운데 하나도 한 일 년 반 동안 주식에 몰두했던 것도 분명히 이유가 될 겁니다. 그때는 아, 제 그 유튜브 안에 오성식이 내가 주식으로 망한 이야기, 아마 그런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나중에 시간 내면 보세요. 어떻게 이제 주변에 저도 그 주변 사람들의 그, 그 분위기에 휩싸여서 어, 주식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죠. 예. 하, 그런데 처음에는 멋있는 말로 투자로 어, 짬짬이 그냥 시간 날 때 한다고 했는데 조그만 돈으로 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그렇게 안 되더라고. 나중에는 그게 나의 본업이 되더라고요. <laughs> 근데 본업이 될 만큼 내가 그런 어떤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홀라당 한 거지. 네? 그러니까 홀라당 한 거지. 저는 그나마 그때 그게 홀라당하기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그때 주식으로 큰 부자가 됐으면 어, 지금도 돈은 많을 겁니다. 예. 뭐 주식으로 큰 부자가 됐으면 돈은 많을 거라고. 근데 돈 많으면 뭐해? 어? 이 나이에 돈 막 수백억 수천억 있으면 뭐하냐고. 음. 돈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거, 그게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 어, 절대 돈 자체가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돈은 내가 어떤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가는 길에 필요한 거. 그러니까 돈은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지 돈 자체가 목적이 되는 인생은 그렇게 갖고 그 목적을 이루면 행복할까? 난 아닐 거라고 보는데 나랑 내기할래요? 난 아닐 거라고 봐. 아, 돈을 버는 행위는요, 제 생각입니다. 네, 제 생각입니다. 저는 돈을 벌 때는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된다고 생각하냐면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함으로써 그 결과 얻어지는 소득, 돈, 그게 진정한 저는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내가 남에게 도움이 되는 행위를 함으로써 그 행위의 과정에서 얻어지는 돈, 그렇게 해서 벌어들인 소득, 그게 진정한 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돈은 많이 벌어도 됩니다. 예. 근데 내가 십억에 집을 사는데 오십억이 됐어. 그게 다른 사람한테 얼마나 크게 도움이 되고서 내가 사십억을 번 겁니까? 내가 비트코인을 샀어. 천만 원어치 샀는데 십억이 됐어. 그게 다른 사람한테 얼마나 큰 도움이 되고 내가 그 많은 이득을 취하게 되느냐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네. 지금 내가 금을 샀어. 금을 일억 원어치를 샀는데 삼억이 됐어. 오 년 후에. 네? 네, 부자가 됐지. 근데 내가 금을 삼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됨으로써 내가 그 차액 일억이 오억 됐으면 사억이라고 하는 돈을 벌었냐고. 아니잖아. 그냥 번 거잖아. 아, 뭐 에, 너무 제 말 하나하나에 너무 그렇게 그 거슬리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아, 개념만 이해하세요. 음. 돈을 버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돈을 버는 과정에서 투자가 잘못된 게 아니라 투자를 하는 과정이 반드시 타인에게 이득을 줌으로써 내가 그 과정에서 돈을 벌고 소득이 생겨야 그게 정말 뿌듯하고 기분도 좋고 그게 옳은 거지. 돈을 벌긴 벌었는데 이게 타인에게 도움이 된 상태에서 벌은 돈이 아니고 심지어는 타인에게 해를 끼치면서 돈을 버는 경우도 있지요. 예. 뭐 극단적으로 사기치고 그런 거는 그런 거겠죠. 꼭 사기가 아니라도 어, 많은 경우 있습니다. 의외로. 예를 들어서 뭐 지금 갭 투자고 막 이렇게 사회적으로 지금 문제가 되는 그게 불법은 아니지만 그런 행위를 반복함으로써 내가 뿌듯하다? 돈 번 거가 뿌듯한 거 말고 어, 돈 번 거가 뿌듯한 게 말고 그 과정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저는 그래서 이게 꼭 한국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가 그렇습니다. 전 세계가. 다시 얘기해서 돈이 있는 자산가들이 그 자산을 어떤 그 사업을 일으키고 인류 문명을 일으키고 그렇게 사업을 일으켜서 고용도 창출하고 그렇게 해서 더 많은 돈을 벌고 또 그 돈을 버는 과정에서 세금도 내고 그러면은 아, 그게 인류 문명에 크게 발전이 되고 도움이 되는 건데, 그게 아니고 어, 그냥 집 사서 그 집값이 올라서 어, 돈을 벌고, 금 사서 금값이 올라서 돈 벌고, 비트코인 사서 그 사서 올라오고. 예. 제 얘기는요, 집 사는데 투자하지 말라, 금 사지 말라, 비트코인 사지, 그 얘기가 아닙니다. 사야지요. 사야죠. <laughs> 근데 사는 것에 대해서는 금을 사거나 뭐 비트코인을 사거나 주식을 사거나 이런 것은 자기의 자산을 보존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는 거지, 그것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큰 돈을, 아, 결국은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니까 결국은 돈을 벌지요. 결국은 돈을 벌지만 목적 자체가, 예? 그 목적 자체가 아, 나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투자를 한 것이 결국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결과적으로 돈을 번 것이 돼야지. 그리고 본업은 내가 다른 사람한테 이득이 되는 어떤 그런 직업을 갖고 그거를 행위를 하는 과정이 있고, 그래서 이건 사이드로 남는 시간과 여분의 돈을 가지고 그렇게 해야지, 그러지 아니하고 내가 하는 일은 별로 없는데 이거에만 몰 때, 이게 직업이 아닌 사람, 아, 내지는 이럴 수도 있죠. 직장을 다니는데 새벽에 뭐 미국 주식 본다고 그냥 그거 맨날 눈 뻘게 가지고 그거 보고 밤새고 맨날 금 시가 금 오늘은 금이 얼마나 올랐나 그거 보고, 그렇게 뭐 직장 가서 어떻게 일을 해? 어? 어떻게 일을 해? 이게 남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굿모닝 팝스를 제가 그만두게 된 이유 가운데 하나도 옛날에 제가 그랬단 말이에요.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장 끝날 때까지 사무실에 처박혀갖고 그때는 담배도 피웠어. 어. 하루 종일 담배 모니터만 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래갖고 어떻게 일을 하냐고. 어? 그런 사고방식과 그렇게 해갖고 무슨 일을 하냐고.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일에 게을러지죠. 게을러진다고. 저는 어, 한국도 지금 좀 심각합니다. 한국에서, 아, 물론 이제 핑계는 많죠. 한국에서 사업을 하다 보면 뭐 세금도 많고 뭐 이런저런 이유, 그다음 뭐 고용을 하려 그래도 뭐, 어, 뭐, 뭐 하여간 뭐 등등 해고도 쉽지 않고 이유 많죠. 어. 그래서 나는 그런 식으로 돈을 벌지 않는다. 그래서 투자에 의해서 돈을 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잖아요. 외국보다 지금 십 퍼센트 이상 비싸잖아, 한국이. 응?
어, 김치 프리미엄이잖아요, 그게. 예? 근데 이렇게 해갖고 자산만 늘어나면, 돈만 많이 늘어나면 이런 과정에서 돈이 축적이 되잖아요. 그럼 어떤 생각을 하게 돼요? 야, 뭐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이 돈을 번 거라고요. 어. 타인에 대한 배려 없이 돈을 벌게 되는 거라고. 그렇게 갖고 이렇게 큰 돈을 벌잖아요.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노동 가치를 잃어버려요. 어, 일하는 거에 대한 즐거움을 잃어버려. 비트코인 가지고 큰 돈을 번 사람이 일하는 거 재미있겠어요? 어? 자기가 뭐 샀다 팔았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그러면 이렇게 큰 돈 번데, 그래갖고 또 돈 잃으면 나중에는 그 흔히 말하는 그 뭐죠? 그 조, 주가 조작 뭐 이런 거에도 가담하고 뭐 별의별 뭐 리딩방 뭐 별의별대로 다 이렇게 또 하, 하가 그런 일이 생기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자체가 기본적인 마인드가 마인드가 잘못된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자, 앞에서 그랬죠. 난 내 얘기를 하는 거지 옳다 그르다 얘기하는 게 아니다. 내 생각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저는 돈을 버는 과정이 반드시 이게 타인에게 이로운 행위를 함으로써 그 과정에서 돈을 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그렇게 번 돈에 대해서 만족도도 높고 그래야 늘 행복해. 제 말 꼭 잘 들으세요. 그래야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해. 만약에 자기가 어떤 직장이 있고 하는 일이 있는데 그거를 소홀해 가면서 밤에 미국 주식 보고 금 보고 뭐 비트코인 보고 그걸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그러면 정신이 얼마나 혼미하겠어요. 에? 그 직장 다니는 거 몇 푼 버는 거 그게 돈처럼 느껴지겠냐고. 어? 집중을 할 수가 없어. 그런 상태로 저 일을 하면 일을 할 수가 없어. 어? 그리고 십중팔구는 또 다 깨먹어 돈을. 어? 십중팔구 깨먹는다고. 어? 그러면은 왜 흔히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여자가 유흥업에 종사하면은 처음에는 뭐 돈 벌어가지고 한몫 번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장사를 하다고 이런 생각을 갖는다고 그러죠 보통. 근데 한번 그게 통에 들어가면 쉽지 않다고 그러잖아, 발빼기가. 그래서 나중에 남는 거는 몸만 가지고 남는 옷밖에 없더라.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런데 이 주식 투자나 코인 투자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거듭 얘기하지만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 하지 말라. 아니, 해야 돼. 왜 해야 되냐면 요즘 같은 세상에는 그냥 정기예금 들어놓고 사는 게 그게 꼭 옳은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니까 돈 계속 뿌려대니까 자기의 그 돈값을 지키려면은 실물자산, 집이라든가 뭐 금이라든가 뭔가 이런 실물자산을 사두는 거는 매우 중요하죠. 어, 매우 중요한데 그거를 뭐 예를 들어서 빚을 내서 그걸 산다거나 아니면 그게 본업이 돼서 거기에 더 몰두하거나 이렇게 되면은요, 그렇게 갖고 큰 돈을 벌어가지고 막 슈퍼카 타고 다니고 그러면은요, 설령 그게 그렇게 하고 영원할 수만 있으면 그나마라도 그게 영원해지냐고. 그게 영원해지냐고. 어? 아니, 그 로또 타가지고 큰 부자 된 사람이 끝까지 행복하게 산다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습니까? 난 별로 들어본 적 없는데. 뭐 개중에나 드물게 있긴 있겠지. 근데 대부분은 대부분은 끝이 안 좋죠. 어, 심지어 뭐 그냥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도 있고 끝이 안 좋잖아. 이러면 많이 알잖아요. 아, 캐나다가 캐나다가 요즘 경기가 안 좋은 큰 이유 가운데 하나도 그거래요. 캐나다의 세계, 이 세상이 어지러우니까, 정치적으로 불안하니까 세계 각국의 부자들이 중국, 러시아, 인도 뭐 이런 세계 각국의 제삼 세계권의 부자들이 캐나다로 이민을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뭐 자기 나라에서 부자였으니까 캐나다에 와갖고 막노동 같은 거 안 하려고 그러잖아. 근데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그러니까 집을 사는 거야. 팔질 않아. 막 그 외국에서 돈 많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그러니까 집값은 계속 올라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강남의 그 집은 한, 아파트는 한정적인데, 에? 똑똑한 한 채. 그래가지고 전국의 돈들이 다 강남으로 몰려. 그거하고 비슷해. 그러니까 캐나다도 산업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에? 전부 집 사가지고 집값만 올라가고, 그게 뭐야? 그러니까 무슨 그런 사람들이 돈을 갖고 와갖고 투자를 해서 기업을 만들고 고용을 하고 이렇게 해야, 그렇게 해야 거기에 직장도 많이 늘어나고 그 직장 늘어난 사람이 세금도 내고 그래야 캐나다가 번성할 거 아니에요. 아니래. 음. 그러니까 캐나다도 요즘 저렇게 허덕이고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캐나다에 기업이 뭐가 있어요? 캐나다에? 없어. 캐나다에서 뭐 자동차를 만들어? 아니야. 거의 뭐 이렇게 세계적으로 이름난 기업이 없습니다. 별로. 기업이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만큼 직장도 없다는 얘기예요. 일자리도. 예. 생각보다 일자리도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는 그나마 그래도 다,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기업들이 그래도 많이 있잖아요. 문제는 지금까지는 그래도 그런 대로 잘 버텨왔는데, 이제는 뭐 국내적으로는 법인세 높지, 그 다음에 뭐 증여세 많지, 그 다음에 뭐 해고 힘들지, 사람들 자꾸 데모하지, 그 다음에 뭐 미국에서 와라 그럼 뭐 세금 줄여주네, 그 다음에 뭐 관세가 어쩌네 막 이러니까 미국으로 많이 가잖아요. 현대자동차고 삼성이고. 그러니까 국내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잖아. 점점 더. 어, 그러니까 악순환을 자꾸 부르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우리가 개인의 차원에서, 개인의 차원에서 저는 항상 제 주장은 겁니다. 나부터 잘하자. 아, 남 탓하는 건 세상에서 제일 쉬운 일이다. 나부터 잘하자. 그럼 나부터 잘하려면 우리 개개인이, 자, 우리 개개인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야 되냐면, 나라도 개인도 똑같습니다. 논리는. 예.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떻게 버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럼 어떻게 벌어야 돼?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함으로써 돈을 벌어야 돼. 예, 그래야 된다고요. 일을 해야 돼, 일을. 예, 노동, 노동. 예, 그래야 마음이 행복해요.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해야 하루 일을 끝나고 집에 들어갈 땐 뿌듯하고 기분이 좋다고. 근데 밤새 이거 보고 샀다 팔았다 뭐하고 그래가지고 뭐 금 같은 거 투자하고 돈은 벌었다고 치자. 예, 지금은 행복해. 예? 근데 그 영원히 행복한 게 아니라니까. 금은방을 차리지 않는 한. 예? 그리고 어떻게 금을 샀다 팔았다 해? <laughs> 제 생각엔 그런데요. 여유 자금을 인플레이션이 있으니까 그냥 묻어두는 거지. 그냥 사두는 거지. 그게 샀다 팔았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응? 아, 사회가 너무 이렇게 너무나 사회가 배려심 없이 타인에 대한 배려 없고 그 다음에 노동에 대한 가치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러고 오로지 돈, 돈, 돈만 쫓아갔다 보니까, 근데 내가 내가 정말 단연코 이야기하는데 돈만 가지고 부자가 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없는 사람이 볼 땐 그 사람이 행복해 보이지만 절대 그 사람 행복하지 않습니다. 내 진짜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그런 식으로 돈 벌어가지고 그 사람 절대 끝까지 행복하지 않습니다. 아, 순간순간은 행복하지. 근데 영원히 오랫동안 행복하기 쉽지 않습니다. 행복은 어디서 오느냐? 내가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그 과정에서 그들이 감사의 표시로 나에게 돈을 주는 거. 아, 그게 직업이잖아. 직장이고. 그렇게 해서 어렵게 번 돈, 그게 진짜 돈입니다. 그게 진짜 돈이야. 그렇게 하면 내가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했다고 한 자부심도 있고 그 사람이 행복한 거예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는 내가 이 유튜브 해가지고 돈 버는 거 아니잖아요. 심지어 광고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 너무 행복해. 왜 그런 줄 알아요? 내가 어느 누군가에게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 단 한 사람이라도 어? 오쌤하고 오랫동안 함께하면서 제가 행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그게 내가 행복하다고, 돈을 많이 벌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 그게 행복하다고. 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냥 제 생각일 뿐입니다. 네. 여러분, 저는 항상 여러분에게 아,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사람이에요. 그런 나머지는 각자가 판단하는 겁니다. 네, 그런 거죠? 네. 제가 이래라 저래라 옳다 그, 그 얘기는 아니에요. 한 번쯤은 고민 좀 해보라고. 여러분 행복하고 싶으시죠? 네? 환하게 웃고 싶죠? 그럼 어떻게 해야지 된다? 내가 타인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 네. 우려스럽습니다. 매우 세상이 우려스럽습니다. 네. <laughs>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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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